안녕하십니까. 네, 관심 좀 보겠습니다. 어, 금요일날 추천주는 어, 링크제니시스, 펜스타 어, 둘 다 안 잡혔어요. 어, 신규 종목으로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수는 음, 금요일날 코스닥 쪽에 좀 강하게 들어올렸죠. 그래서 월봉상 이제 뭐 양봉이 됐는데 어, 칠월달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옵션 만기 목요일날 음, 포지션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으니까 음, 그냥 하시던 대로 그냥 매매하셔도 됩니다. 자, 내일 관심 종목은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어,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천이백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 손절가 천백칠십 원. 음, 매수가 다시 지정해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파트로 만 사천삼백 원, 만 삼천팔백 원, 만 삼천삼백 원. 아마 여기는 잘 안 잡힐 거예요. 만 사천삼백 원, 팔백 원 정도면은 만 삼천 원, 요 정도, 요 자리가 그냥 좀 괜찮은 자리입니다. 손절가는 만 삼천 원 잡으시면 되고, 어, 황금라인으로 만 사천삼백 원부터 밑으로 분할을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오백 원 간격 써놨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저가 매수하기 좋은 자리니까 뭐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자, 어, 이 정도, 어, 종목 두 개 보시면 될 거고, 이건 시간 관계 없어요. 그죠? 어, 오전, 오후 없이 매수가 나옴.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어, 오래간만에 기법 강의 좀 한번 해드릴게요. 음, 자, 두 가지 정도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 유용하게 이제 써먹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 종가 매매용 먼저 해드릴까요? 어, 종가 매매. 음, 금요일날, 아, 뭐 하나 나와서 그래요. 제가 이제 즐겨 했던 매매 중에서 하나 나와가지고. 자, 모남이라는 종목이에요. 모남이 몸 상한가를 마감했던 거고, 상한가 간 종목이고, 그 다음날 이제 칠월 날에 급등을 했죠. 그죠? 어, 자, 이렇게 분봉을 가만히 보면 상한가 친 종목이 그 다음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주가 흐름 보면은 얘가 이제 고가놀이라 그래요. 위에서 계속 고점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노는 하루 종일 놀죠. 그죠? 놀고 있다가 두 시 넘어서 이제 두 시 반 이렇게 오후장으로 종가부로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뚝 떨어져요. 그죠? 어? 급락으로 뚝 떨어져 버렸죠. 맞습니까? 이 검은 선은 제가 이제 만든 수직 지표예요. 세력 지지선이라고. 여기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수직 급락으로. 빵 하고 떨어진 거죠. 이런 애들이 종가 매수예요. 종가 매수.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상한가 친 종목이, 어, 고점에서 계속 잘 버티다가 장 후반에, 후반에 끝무렵에 이렇게 수직 급락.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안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오전장부터 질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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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건 안 돼요. 이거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내가 여기서 공을 떨어뜨려 가지고 뚝 떨어지면 순간적으로 튕겨 올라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럴 때 이제 쓰는 지표가 보통 envelope를 좀 많이 쓰죠. 그죠? 예. 여기가 맥점이 됐었던 거예요. 순간적으로 툭 떨어졌을 때. 예. 그래서 시간에 보니까 사 점 구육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면서 끝났죠. 그죠?
얘가 만약에 급등을 이게 시간에서 안 들어줬으면 제가 이거 월요일날 이거는, 음, 추천주로 좀 올려드리려고 했던 부분인데 이게 시간에서 갭이 떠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종가에 매수하신 분들의 영역이 되는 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그리고 요런 패턴들은 아침에 이제 만약 초반에 밀어도 빠르게 반등이 들어오거든요. 분할로만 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그래서 오후장에 막판에 순간적으로 투매로 뚝 떨어졌을 때 이것만, 요런 것들만 보시면은 굉장히 좀 괜찮습니다. 이게 종가 매매 기법 중에 하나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죠? 어, 이거 한번 잘 연구해 보시면 굉장히 괜찮을 겁니다. 이렇게 늘어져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막판에 순간적으로 확 떨어지는 거. 예. 자, 하나 알려드렸고요. 또 하나는, 어, 제가 이제 파트론, 이 파트론이라는 종목을, 어, 가지고 좀 설명드려 볼게요. 자, 전에도 그런 얘기 많이 해드렸을 거예요. 이게 오일선을 물고 여기서 장대음봉이 터졌습니다. 장대음봉 터지고 그 다음날 반등은 나왔지만 장대음봉의 절반은 못 넘어갔죠. 못 넘어갔어요. 못 넘어가니까 어떻게, 이게 힘이 약한 거죠. 반등이 못 넘어갔다는 거는. 그래서 주가가 또 빠졌어요. 그죠? 어, 또 빠지고 여기서 직접 반등이 한번 또 들어왔죠. 그죠? 자, 제가 그 전에 음, 이렇게 오일선 물고 장대음봉 터지면 얘를 상승장학견 절반 이상으로 못 넘어가면 이 음봉 크기의 절반 정도는 더 빠질 수 있다. 이, 이 얘기를 한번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렇게. 그래서 어, 이 절반 크기 보니까 딱 여기서 저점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반등이 들어온 거죠. 맞아요? 맞잖아요. 제가 이 얘기 많이 드렸잖아요, 전에. 그래서 어, 이런 거 함부로 사면 큰일 납니다. 이런 거는. 확, 확실하게 올라가던가 어정쩡한 양봉이다 그러면 손을 대시면 안 돼. 이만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매수했었으면 여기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만큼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단타 수익도 나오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니까 어때요? 앞에 있는 음봉의 절반은 못 넘어갔죠. 그죠? 또 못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또 힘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또 빠졌어. 맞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죠? 여기서부터 또, 뭐 또 터졌으니. 자, 오일선을 물고 또, 또 터졌습니다. 그러면 얘를 또 절반을 또 잘라, 이렇게. 내일 이거를 넘어가서 종가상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양봉은 종가상으로 넘어서 끝나던가. 그러면 여기가 저점이 잡히는 거고, 만약에 또 못, 못, 넘, 못 넘어가고, 어, 여기서 이만하게 좀 끝난다. 그러면 이거는 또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얼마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그래서 저는, 음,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 음봉 크기 절반 크기 이만큼 또 빠지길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어, 그렇게 되면 만 사천삼백 원이 맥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만 사천, 음, 만 삼천삼백 여기까지는 제가 봤을 때 조금 무리고요. 오바고요. 만 사천삼백 원이나 만 사천 이하 정도, 뭐 요 정도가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내일 당장 그냥 바로 오면은 더 좋고, 어, 좋고, 어스필에게 놀다가 내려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안 내려오면 모레 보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서 양봉이 좀 크다 그러면, 어, 여기 지지라인이구나 하고 만 오천 원 전후에서 들어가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잘 보시면요, 음봉 장대봉 하나 둘 세 개죠. 중간에 양봉이 하나 두 개 끼어 있죠. 이거는 예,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오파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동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러면 여기서 하다가 이렇게 빠지면 이건 이제 칠, 칠은 뭐예요? 슈팅이에요, 슈팅. 그럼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는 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패턴을 요것만 기억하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중간에 작은 찡이가 딱딱 두 개 있잖아요. 음봉이 큰 게 세 개. 그러면 얘는 빠지면은 쫄 필요가 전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죠? 반대로 이거를 뒤집어 놓으면은 얘는 꼭지가 되는 거예요. 반대 거꾸로 보게 할까요? 네, 거꾸로 봐가지고 얘는 다시 한번 봐봐요. 이런 것도 자주 나오니까 한번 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어, 색깔을 바꿔볼게요. 어, 이렇게 해서 바꿔놓고 이렇게 보면, 네, 이렇게 놓고 보면, 보면 이거는 이제 자칫 자칫, 어, 자칫 잘못하면은 꼭지에서 완전히 제대로 걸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저는 이제, 음, 이거는 찡긴 봉, 중간에 찡긴 봉이, 어, 두 개냐, 이제 세 개냐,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보는 건데, 보통 두 개에서 끝나게. 예, 이게 이제 얘가 지금 아까 좀 전에, 어, 역배열인 걸 제가 돌려놓은 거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럼 얘는 반대가 된다 그랬죠. 하나 끼어있고 두 개 끼어있네. 그럼 상승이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올라가면 쫓아가면 죽습니다. 나중에 제대로 물려요. 꼭지에서. 이런 건 절대 쫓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뭐만 아시겠죠? 어, 절대 쫓아가면 안 돼요. 꼭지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반대로 하면 어때요? 여기가 이제 저가 바닥 만들어지는 거니까, 여기 찾는 자리니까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는 거예요. 어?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이게 만약에 잡혀준다 그러면, 음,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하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죠? 어, 정말 좋은 종목을, 예, 제가 지금, 예, 꺼집어낸 거예요. 그것만 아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굉장히 좋은 종목을 하나 가지고 온 거니까 혹시라도 내일 오면은 여기 첫 번째 라인 만 사천삼백 원부터 밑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잘 보세요. 어, 굉장히 좋은 종목 줬다고 얘기했습니다. 내일 당장 올 수도 있고, 뭐 모레 이번 주 내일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오기만 하면 무조건 하세요. 그죠? 어, 되셨죠? 그죠? 그래서 유형, 이거는 패턴을 얘기하는 거예요. 찡김봉이 이렇게 들어있고 음봉이 세 개 연타석으로 장대 음봉, 장대 음봉, 장대 음봉 이런 것들이 한 번 더 빠지면 슈팅이기 때문에 최저점 매수하기 가장 좋은 패턴이다. 요거를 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죠? 요, 요, 요 그림만. 요 그림을 기억하시면 되고, 예, 요걸 기억하시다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종가 매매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음, 오팔, 그러니까 패턴이죠. 어, 요거 저점 잡아내는 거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그죠? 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잘 보시고요. 매일같이 나오면 뭐 떼돈 벌죠. 그죠? 근데 그렇지 않고 간혹 나옵니다. 그럴 때마다 활용 잘 하시면 굉장히 좀 괜찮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어, 제가 이제 금요일날 이제 대박기법으로, 대박기법으로 신대박기법, 완전히 최저점 나는 신대박기법으로 제가 샘코를 잡아드렸어요. 샘코. 그냥 아예 얘기해 드릴게요. 그죠? 어, 샘코를 만 오천 원에서 잡아드렸어요. 이거를. 그래서 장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좀, 음, 나왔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완전 대박기법, 신대박기법. 자, 이게 끝났냐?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어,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자, 이게 이제, 어, 여기서도 노릴 수도 있었던 부분인데, 저는 이제 신대박 기법은 더 최저점에서 잡는 기법을 이제, 어, 발굴해가지고 좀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음, 한 달에 뭐 한, 요새는 장이 이제 꾸질꾸질 하니까 한 달에 뭐 세 개에서 한 다섯 개 정도 나오고, 장이 좋을 때는 뭐 잘 안 나오겠죠, 당연히. 예. 그러나 이제 이게 한번 걸려버리면 비중 승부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예, 메리트가 좋습니다. 그래서 신대박 기법으로 제가 이거를 잡아드렸다라는 거. 그리고, 어, 내일, 내일도, 내일, 내일 신대박 기법으로, 대박 기법으로 해가지고, 어, 오시면은 잡아드릴 거예요. 만약에 문자 보내 하시면은, 제가 문자, 문자 쓸, 쓸 때 그래요. 이건 대박 기법에 해당되는 종목이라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분할 매집만 차분하게 이렇게 비중 관리만 잘해주면은 반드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기법이다라 생각하시면 돼요. 기가 막히게 많이 빠진 자리에서 정확히 딱 찔렀죠. 그죠? 어? 만 오천 원에서. 예, 맞잖아요. 그죠? 여기서. 금방 십 퍼센트 금방 나왔어요. 자, 여튼, 어, 그래서 이제 대박기법, 신대박기법 한번, 음, 동참 한번 해보시면은 내일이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음, 내일 같이 동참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